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친구들! 예배를 시작합니다. 친구들, 안녕하세요. 와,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 오늘도 선생님이랑 같이 신나게 예배 드릴 준비 됐나요? 네, 좋아요. 그렇다면 선생님이랑 같이 기도하고 우리 신나게 예배 드리러 출발해 보아요. 믿음, 소망, 사랑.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이 오늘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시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면서 우리 친구들이 힘도 사랑도 가득가득 받을 수 있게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베이비워십 친구들 환영합니다.
친구들 안녕. 안녕.
와,
환영해요.
안녕하세요.
베이비워십 친구들 사랑해.
너무너무 환영합니다.
베이비워십 친구들, 안녕. 반가워요. 어서와.
예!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 안녕.
윙윙! 와, 베이비워십 친구들 너무너무 반가워요.
베이비워십 친구들 안녕. 안녕.
정말 정말 환영합니다.
보고 싶어. 사랑해. 보고 싶다.
우후!
안녕.
친구들 안녕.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반가워요. 사랑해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베이비워십 친구들 사랑해. 안녕.
브라키오사우루스 찬양해. 스테고사우루스 찬양해. 트리케라톱스 찬양해. 티라노사우루스 찬양해. 우리 같이 공룡 친구들처럼 하나님을 찬양해. 우리 같이 공룡 친구들처럼 하나님을 찬양해. 스모사우루스 찬양해. 딜로사우루스 찬양해. 크로노사우루스 찬양해. 모사사우루스 찬양해. 우리 같이 공룡 친구들처럼 하나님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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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해.
윙윙 벌처럼 자유로워요. Oh yeah. 하늘의 새처럼 자유로워요. 자, 노래해요. 나나나나 나나나나 Jesus I am free. 노래해요. 나나나나 나나나나 Jesus I am free. 난 슝슝 비행기처럼 자유로워요. Oh yeah. 난 쭉쭉 나무처럼 자유로워요. 자, 노래해요. 나나나나 나나나나 Jesus I am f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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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난 예수님 믿죠. 두 번째 새롭게 하시죠. 세 번째 자유를 주셨죠. 정말 자유로워요. 첫 번째 난 예수님 믿죠. 두 번째 새롭게 하시죠. 세 번째 자유를 주셨죠. 정말 자유로워요. 자, 노래해요. 나나나나 나나나나 Jesus I am free. 노래해요. 나나나나 나나나나 Jesus I am free. 노래해요. 나나나나 나나나나 Jesus I am free. 노래해요. 나나나나 나나나나 Jesus I am free.
베이비워십 친구들, 우리들의 영웅 슈퍼히어로 예수님을 만날 거예요. 우리 모두 모두 일어나서 선생님이랑 점프 점프 해볼까요? Hey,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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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하나, 둘, 셋, 넷.
밝은 태양 비추시며 밤하늘의 달을 만드신 주 우리에게 빛난 별 주셨죠.
박수, 점프, 점프, 점프. 신난다, 신난다. 유후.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새들 노래하게 하고 날개 꿈 주셨죠. 내게 기쁨 주신 주 예수님.
누구요?
예수님은 나의 영웅 슈퍼스타 내 친구. 예수님은 나의 영웅 슈퍼스타 내 친구.
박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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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와라, 야!
뽀로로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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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박수. 이번엔 누가 나올까?
코코몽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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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와라, 야!
번개맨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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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멋진 슈퍼스타. 예수님은 나의 영웅 슈퍼스타 내 친구. 예수님은 나의 영웅 슈퍼스타 내 친구.
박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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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와라, 야!
뽀로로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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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와라, 슝!
코코몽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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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누구보다?
번개맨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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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멋진 슈퍼스타.
와, 예수님 최고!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으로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으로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으로 자라가요. 나는 주의 어린이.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친구들, 지금은 기도 시간이에요. 기도손을 만들어 볼게요. 믿음, 소망, 사랑. 선생님하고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이 예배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드린 찬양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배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아이들이 예배드리는 각 장소마다 가정마다 주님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고 아이들이 말씀을 듣는 가운데 하나님을 닮은 아이들로 하나님의 마음을 닮은 그 성품을 가지고 자라날 수 있도록 작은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이에요. 주님, 우리의 마음과 사랑을 받아주세요. 나의 마음을 모아 주님께 드려요. 나의 두 손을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나의 마음을 모아 주님께 드려요. 나의 두 손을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나의 작은 입술을 열어 주님께 드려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요. 나의 정성과 마음을 하나님이 아시고 좋은 향기로 나를 받아주세요.
친구들, 선생님하고 같이 드려진 헌금을 위해서 기도할게요. 우리 기도손 해볼까요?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주님 앞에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고 나를 가장 잘 아시는 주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립니다. 우리의 주인 되신 주님을 인정하며 날마다 주님께 찬양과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날씨가 이제 점점 더 차가워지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일교차가 큰 날씨 속에서 감기 걸리지 않도록 주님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우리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주님께서 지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우와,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 정말 멋지게 예배드렸어요. 이제는 선생님과 함께 구월의 암송 말씀을 해볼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암송할 준비 됐나요? 그럼 준비, 시작!
구월의 암송 말씀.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우와, 우리 친구들 구월의 암송 말씀도 정말 멋지게 잘 암송해 주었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 멋진 암송 말씀을 구월 삼십일까지 밴드에 꼭 올려주세요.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 화이팅!
친구들, 이제는요, 하나님의 말씀 속 이야기를 들을 시간이에요. 우리 모두 멋지게 앉아서 말씀 들을 준비해볼까요? 네, 좋아요. 오늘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들려줄 말씀 속 이야기는 예수님은 선한 목자예요 라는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예!
사랑한다. 사랑한단다. 예수님이 어린이들에게 말씀하세요. 예수님이 어린이들을 꼭 안아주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꽃향기가 가득한 푸르른 들판에 옹기종기 양들이 모여서 풀을 뜯고 있었어요. 사랑하는 나의 양들아, 해가 지기 전에 집에 가자. 목자가 양들을 불러 모았어요. 어? 그런데 매양이가 보이지 않아요. 매양아! 매양아! 목자는 매양이를 큰 소리로 불렀어요. 하지만 매양이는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어요.
어, 큰일 났네. 이제 곧 캄캄해질 텐데. 매양이가 길을 잃어 사나운 짐승을 만나면 어쩌지? 목자는 매양이가 걱정되었어요. 목자는 잃어버린 매양이를 찾아 나섰어요. 거친 길을 헤치고 풍덩 개울물도 건넜어요. 매양아! 매양아! 하지만 매양이는 보이지 않았어요. 어둑어둑 밤이 되었어요. 사나운 짐승의 울음소리가 들려요. 어, 도대체 어디 있는 거지? 목자는 매양이를 계속 찾아다녔어요. 그때였어요. 저 멀리서 무슨 소리가 들려요. 목자는 단번에 매양이의 울음소리임을 알았어요. 목자는 매양이의 울음소리가 들리는 곳으로 뛰어갔어요. 어머, 매양이는 뾰족뾰족 가시나무에 걸려 있었어요. 목자는 가시나무 사이로 손을 뻗어서 매양이를 구해냈어요. 목자는 다시 찾은 매양이를 가슴에 꼭 따뜻하게 안아주었어요. 사랑한다. 사랑해, 매양아. 사랑한다. 내 목숨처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사랑해요. 예수님은 우리의 선한 목자예요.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을 사랑하세요. 이제 선생님을 따라 말해볼까요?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 정말 정말 잘했어요. 다음 성경 속 말씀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와, 친구들, 말씀 속 이야기 잘 들어보았나요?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세요. 선생님이랑 같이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사랑하는 예수님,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날마다 느끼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베이비 워십은 일 세부터 사 세까지의 아이들이 부모님과 함께 드리는 예배입니다. 어려서부터 오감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는 아이들로 자라나게 합니다.
키즈워십은 오 세부터 칠 세까지의 아이들이 드리는 예배입니다. 다양한 활동을 통해 말씀을 배우고 온몸으로 찬양하며 예배의 기쁨을 누립니다.
주니어 워십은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의 아이들이 뜨겁고 열정적인 찬양으로 예배 안에 자라나고 말씀 안에 열매 맺을 수 있도록 함께하는 공동체입니다.
와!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예배드려서 정말 정말 행복했어요. 친구들, 이번 주에도요, 우리 하나님께 찬양도 올려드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 속 이야기도 들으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가득 느끼는 일주일 보내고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만나요. 그렇다면 이 모든 예배 말씀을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